배터리 전압을 체크할 수 있는 전압 체커기 간단하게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걸 하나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배터리가 만충 상태인지 아니면 얼만큼 사용을 했는지 쉽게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보여드리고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압을 체크하면 십일 점 사공, 아, 충전이 필요한 상태가 되죠. 그 다음에 다른 것에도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더니 자, 십이 점 오사, 거의 만충에 가까운 충전 상태입니다. 또 다른 것은 예, 십이, 어, 접촉이 좀 불량하네요. 음? 네, 십이 점 오육, 이것도 거의 만충 상태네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배터리 가방 충전 상태를 보겠습니다. 사용하고 나면 항상 충전을 해놓거든요. 십이 점 오육, 자, 만충 상태고요. 오늘 요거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소수점까지 체크할 수 있는 전압 체커기 약 한 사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거하고 오 점 오, 이 점 일 잭으로 된 요 잭 잘라진 거 하나, 그 다음에 수축 튜브, 납, 그 다음에 인두기가 필요합니다. 자, 간단하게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전선 탈피를 하고요. 검은 게 마이너스, 빨간 게 플러스가 되고요. 이렇게 가느다란 거는 기계를 사용하는 것보다 손톱을 이용해서 아주 쉽게 이렇게 살짝 전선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의 특성상 플러스와 신호선인 노란색을 하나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은 그대로 내비두고 마이너스와 검은색 연결을 해주고요.
자, 납땜을 해줍니다. 예전에는 전선을 꽈 놓고, 아이고, 조금 전에 수축 튜브를 먼저 넣고 해야 되는데 안 넣고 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수축 튜브를 넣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해서 납땜을 해줍니다. 이거는 큰 전류가 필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일 차 수축 튜브 하지 않고 이렇게만 연결해도 전압을 체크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플러스 쪽도 납땜으로 다시 한번 해줍니다. 됐죠? 이렇게 연결해서 요놈은 그냥 양 방향으로만 이렇게 꺾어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합선되지 않게만 해놓고 수축 튜브를 씌워요. 자, 됐죠? 이 상태에서 열풍건으로 자, 요렇게 하면 완성이 됐어요. 한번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전압을 쟀던 요거, 자, 십일 점 삼팔. 어, 요 기계마다 소수점 단위 오차는 있거든요. 아까 십일 점 사공이나 삼팔이나 약간 차이가 나지만 이렇게 쉽게 체크가 됩니다. 배터리 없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다들 필요하실 텐데요. 요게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손이라고 적어주신 세 분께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이에요. 아셨죠? 이상입니다.